안녕하세요. 전성훈 목사입니다. 우리 장유호산나교회가 이제 주일 저녁에 가정예배를 드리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데요. 어, 이를 위해서 가정예배 관련된 좋은 책들을 소개해드리고 그 책의 여러 가지 내용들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책으로 야곱의 식탁이라는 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책의 부제는 축복과 대화가 있는 가정예배 지침서입니다. 어, 고신교단의 송도제일교회 주준태 목사님과 또 여러 교육자들이 함께 쓴 책인데요. 부제 그대로 축복과 대화가 중심이 된 가정예배에 대해 소개하고 또 제안하고 있는 책입니다. 이 책의 내용을 중심으로 가정예배에 대하여서 그리고 야곱의 식탁이라는 가정예배 방식에 대하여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책에서는 가정예배를 왜 하는지에 대하여서 크게 네 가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첫째, 가정을 신앙교육의 장으로 만들기 위함이다. 자녀를 믿음의 사람으로 바르게 양육하는 책임은 일차적으로 부모에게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훈련받는 것으로는 신앙교육이 충분하다고 할 수 없죠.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하루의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학교나 학원에서는 신앙과 때로는 반대된 것들을 많이 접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정을 신앙교육의 장으로 세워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드리는 가정예배입니다. 둘째, 부모가 자녀를 축복하기 위함이다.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가지고 부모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자녀를 축복하는 것, 이것이 이 책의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아주 어려서부터 부모가 자녀를 매일매일 축복하고 또 가정예배를 통해 계속해서 부모의 축복을 자녀들이 받으며 살아간다면 자연스럽게 부모의 신앙이 자녀들에게 전수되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게 될 것입니다. 셋째, 가족이 대화를 하며 소통하기 위함이다. 전통적으로 여러 가지 형식의 가정예배들이 있지만 이 야곱의 축복에서 제시하고 있는 가정예배는 가장이 일방적으로 설교하거나 가르치는 형태가 아니라 온 가족이 함께 대화를 나누는 형식의 가정예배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대화를 나누면서 친밀해지는 시간, 무겁고 딱딱한 예배 시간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터놓고 대화하는 소통의 시간이 되는 것이죠. 이 대화로 가득한 가정예배를 통해 온 가족이 서로를 더욱 사랑하게 되고 이해하게 되고 친밀해질 수 있습니다.
넷째, 일주일에 한 번은 정기적으로 만나기 위함이다. 이 시대 현대인들은 너무나도 바쁘게 살아가죠. 어른이고 아이고 할 것 없이 아침 일찍 나가 밤늦게 들어오는 스케줄이 일반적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차분하게 대화를 나누며 저녁 식사를 하는 풍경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정의 중요성 또한 약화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가정예배를 드리며 이 가정예배를 통하여서 서로 축복하고 대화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죠. 이 야곱의 식탁의 핵심은 축복과 대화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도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도 성도를 복의 근원으로 삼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축복은 그리스도인의 특권이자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할 수만 있다면 많은 이들에게 축복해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가까운 이웃인 가족에게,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축복하고 또 축복해야 하는 것이죠. 특히 부모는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를 가지고 자녀를 축복해야 할 책임과 특권이 있습니다. 야곱의 축복에서는 부모가 자녀를 축복할 때 그 자녀를 품에 꼭 안고 머리에 손을 얹고 입술을 귀에 대고 속삭이듯이 축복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사춘기 자녀들이나 장성한 자녀들이 있는 집에서는 이런 모습이 어색할 수 있지만 하나님 사랑 안에서 부모와 자녀가 친밀해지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모의 축복은 자녀들로 하여금 부모의 그 사랑을 느끼게 해줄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모를 통해 자녀를 축복하신다 하는 것을 경험하며 성경적으로 부모의 권위가 세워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친밀해지며 또 그들의 영적인 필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부모가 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야곱의 식탁의 또 한 가지 중요한 틀은 대화인데요. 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다음 기회에 또 다른 책을 통하여서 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곱의 축복은 아들을 향한 축복과 딸을 향한 축복 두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아들을 향한 축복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아들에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노라. 음, 창세기 사십팔 장 이십 절을 인용한 축복의 말이죠. 어, 왜 하필 야곱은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기 원한다 축복했을까요? 우리가 자녀들의 축복을 구하고자 할 때 기도할 제목들은 무수히 많습니다. 건강과 학업과 진로와 관계와 여러 가지 문제들에 있어서 하나님의 축복이 필요하죠. 그러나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자녀들이 어떤 사람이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복들 중에 가장 귀한 복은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사는 것이죠. 그 어떤 축복도 우리의 자녀들이 이와 같이 복된 사람이 되는 것 그 자체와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되어라 하는 이와 같은 기대를 담아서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고 라는 축복을 하는 것이죠. 어, 두 번째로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서로 의좋은 형제였습니다. 이스라엘 족장들의 형제 사이는 늘 투쟁하는 관계였습니다. 그러나 야곱이 십칠 년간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지켜봤을 때 이들은 기특하게도 서로 다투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조상들 가운데 서로 다투지 않은 첫 형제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들이 다투지 않고 화목하게 지낼 수 있었던 까닭은 이들의 삶의 초점이 자기 자신에게 이기적인 곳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언약의 공동체를 향하여서 높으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이와 같이 서로를 사랑하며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축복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세속적인 환경 속에서도 신앙을 지켰습니다. 아버지 요셉은 열일곱 살에 애굽에 팔려와서 백십 세가 될 때까지 무려 구십삼 년 동안 애굽에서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들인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애굽에서 태어나서 그곳에서 자라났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끝까지 잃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답게 살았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자녀들이 이 세상 속에서 살면서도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축복하는 마음으로 이와 같이 축복의 기도를 하는 것이죠. 어, 딸을 향한 축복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딸에게 사라와 리브가와 라헬과 레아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노라. 사라, 리브가, 라헬, 레아의 공통점은 이스라엘 민족의 어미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뿐 아니라 그들의 아내 사라, 리브가 그리고 레아와 라헬을 통해서도 이어졌습니다. 이 네 명의 여인들이 그 자녀들에게 신앙을 전수한 것이죠. 룻기 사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 라헬과 레아를 소개할 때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이라는 수식어를 붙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집을 세웠다는 말은 단순히 라헬과 레아를 통해 열두 아들들이 태어나고 이 열두 아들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지파가 시작되었다라는 것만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베들레헴 사람들이 룻에게 한 축복은 라헬과 레아가 열두 아들들을 낳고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갔던 것처럼 룻도 보아스와의 혼인을 통하여서 엘리멜렉의 집을 세우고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가기를 원한다는 축복입니다. 사라와 리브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라가 처음에는 비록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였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언약을 이어가는 어머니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리브가도 야곱이 라반의 집으로 갈 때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지 말라고 당부하는 모습 등을 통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언약을 소중히 여기며 이어가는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야곱의 식탁에서 딸을 향한 축복은 사라와 리브가, 라헬과 레아처럼 하나님께서 이 귀한 딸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시고 이어가시기를 간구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아들에게 하는 축복인 에브라임과 므낫세 같이 되기를 원한다는 축복의 내용과 동일한 축복인 것입니다. 우리는 야곱의 식탁에서 제시하고 있는 이 아들을 향한 그리고 딸을 향한 축복뿐만 아니라 성경의 다양한 구절들을 활용해서 가족들을 축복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에 축복이 있고요. 또 남편이 아내를 축복할 때는 잠언 삼십일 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녀들을 축복하는 여러 구절들 중에서 뭐 시편 백사십사 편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과 같은 구절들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야곱의 식탁이라는 책을 통하여서 우리 가정예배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우리 장유호산나교회 모든 가정들이 가정예배 통하여서 큰 은혜 누리길 바랍니다. 앞으로 홈페이지에 계속해서 올라가는 여러 가지 글과 또 영상과 자료들을 보시고 기대하며 또 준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